미국의 금리는 5.25에서 5.5 두 이 밴드 구간 안에 있는 상황인데 많은 분들이 이제 0%에서 올라왔으니까 되게 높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보면 역사적으로 보면 한 3%대에 있을 때가 많았어요. 0%대가 이제 초저금리인 거죠. 혹시 한 10년 전쯤에 이제 마이너스 금리 얘기 나왔던 거 혹시 아세요? 유럽이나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였어요. 은행에다 돈 맡기면 돈을 줘요. 돈을 원래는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보관료를 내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두 국가들의 경제 상황을 보면 어떻습니까? 안 좋잖아요. 안 좋으니까 아마도 이제 마이너스 금리 시대는 안 올 것 같아요. 마이너스 금리 시대는 테스트를 해봤으나 이건 답이 없다. 그래서 아마 안 갈 것 같고, 그럼 미국은 마이너스 금리로 가기보다는 금리를 다시 올려서 향후에 또 다른 위기가 왔을 때 금리 인하 카드를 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경제 구조로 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이제 한 7, 8년 전에 이제 하고 있었던 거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패권 전쟁이 일어났고, 패권 전쟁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과거에 패권 전쟁이 있었던 일본과의 사례는 어떻게 초격차를 벌렸었는가, 그런 것들을 이제 꾸준하게 스터디를 했었는데, 제가 작년까지는 금리 절대 안 내린다라고 얘기를 하다가 올해 금리 한두 번 정도, 두세 번 정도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많은 분들이 그러면 부동산 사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저한테 하셨어요. 근데 저는 이제 부동산은 물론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가격은 형성이 되겠지만 지금 여전히 뭐 공급 부족 시장이라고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부동산의 실수요자들은 대출 없이 부동산을 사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 부동산의 이 대출이라는 거는 대출 규제도 중요하지만 금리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금리가 높으면 당연히 구매 욕구가 사라지겠죠. 근데 그러면 금리를 내려서 저금리로 가줘야지 구매 욕구가 살아날 텐데, 일단 첫 번째로 미국의 금리 두세 번 내린다고 해도 한국의 금리를 내릴 수 있을지는 저는 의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미국이 올리는 동안 한국 안 올렸으니까. 지금 미국보다 한국의 금리가 낮잖아요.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스프레드가 가까워지기까지는 한국은 금리를 낮추지 않을 것 같다. 더구나 미국이 예전과 같이 저금리로 갈 것 같지는 않다. 그러면은 뭐 많이 내려봐야 이제 3%, 뭐 2% 이 부근에서 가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때까지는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지 제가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라서 잘은 모르겠지만 금리만 놓고 봤을 때는 만만치 않아 보인다라는 이제 말씀을 좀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금리 부분에 대해서 다 관심들이 많으셔가지고 이 미국이 과연 언제 내릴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걸 하나를 잡았고, 또 다른 하나는 최근에 이스라엘이랑 이란에 대한 얘기들은 많이 접하셨죠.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지금 관계가 막 악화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유가가 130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라는 레포트가 나왔어요. 혹시 요거는 보셨나요? 국제유가가 130달러까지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으세요? 물가가 다시 치솟아요. 물가가 다시 치솟으면은 이제 금리를 다시 또 올려야 돼요, 미국이. 금리 계속 올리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러면 또 뭐 금융위기 내용 나오고 뭐 주식시장이니 뭐니 다 박살나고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럼 과연 유가 130달러 갈까? 이걸 우리가 빨리 만들어 봐야죠. 그래서 가는 거에 대한 시나리오, 안 가는 거에 대한 시나리오.
갈 때는 어떻게 할 건지, 안 할 때는 어떻게 할 건지. 근데 가는 게 확률이 높아, 안 가는 게 확률이 높아. 이제 이런 것 정도는 정해놔야지 거기에 맞춰가지고 투자 전략이라는 걸 세울 수가 있으니까요. 경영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오늘은 저 두 가지를 이제 주제로 삼을 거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미중 패권 전쟁이 이제 2018년도 무역 전쟁이라는 걸 시작으로 해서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상당히 팽팽하게 맞서고 있던 미국과 중국이 저는 작년에 약간 미국 쪽으로 기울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가장 큰 이유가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중국이 미국이랑 군사 채널에 대해서 단절을 시켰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미국이 중국의 군사들이 뭘 하는지를 몰라. 얘네들이 갑자기 대만 쳐들어가면은 속수무책 당할 수도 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중국이 미국과 군사 채널을 다시 복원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은 중국이 아, 대만을 안 들어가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뭐 하는지 다 보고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다면은 중국이 대만을 포기했으니까 이건 미국한테 한번 굽히는 듯한 신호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최근에 계속 보셔서 아시겠지만 중국으로부터 지금 자금 계속 빠져나가고 있고 전 세계 증시 막 올라가고 있는 중국만 박살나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중국의 이제 잃어버린 10년, 과거 일본의 잃어버린 10년과 같은 상황이 중국에도 벌어질 것 같으니, 아, 중국이 이제 조금씩 지금의 상황을 받아들이고 굽히는 듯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겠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양회 때 그게 완전 깨졌어요. 양회에서 이거 계속 할 거야 이랬잖아요. 보면은 미중 패권 전쟁 사실상 4차 산업혁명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AI, 바이오, 로봇, 첨단과학, 우주항공 여기에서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 여기서 지금 미국보다 중국이 앞서 있는 분야들도 상당히 많아요. 근데 미국은 왜 이거를 자꾸만 이제 제재를 가하고 규제를 가하느냐? 중국이 저걸 팔아가지고 뭘 하느냐 하면은 자꾸만 무기 만들고 통신망 만들어가지고 우주로 올라가서 전 세계를, 미국이 지금까지 세계 경찰 노릇을 했던 거를 중국이 이렇게 바꿔가려고 하는 듯한 그런 모습들이 계속 보이고 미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행동들을 하니까, 그래? 아, 그러면 이거 너 못하게 해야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럼 미국이 아, 이거에 대해, 이런 산업들에 대해서만큼은 내가 중국보다 훨씬 압도적으로 가야겠다. 그래서 많이 최근에 진짜 이 초격차라는 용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초격차를 벌일 거야. 그냥 격차를 확실하게 벌려놓겠다. 근데 이 격차를 벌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내가 앞서 나가는 방법도 있지만 상대가 더 이상 못 나가게 막는 방법도 있죠. 그래서 지금은 약간 미국은 자기도 앞서 나가면서 중국이 못 나오게 막는 그런 행동들을 지금 하고 있다. 근데 이 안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예요. 반도체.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에 쌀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고 피라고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하죠. 그러다 보니 지금 계속해서 미국은 중국에다가 반도체와 관련해서 계속 규제를 강화를 하고 있어요. 중국에서 반도체 못 만들게 하고 있고 중국 제품 못 사게 하고 있고.
그리고 중국에다 수출하는 회사들에게 막 제재를 가해서 중국에다가 장비를 못 팔게 막고 있고, 그런 일들이 이미 2021년부터 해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중국이 한 발짝 물러설 거라고 봤는데 전혀 물러서지 않고 오히려 난 더 할 거야 라고 양회 때 발표를 했죠. 그래서 미중 관계가 악화될 것 같고, 이렇게 악화가 된다고 하면은 미국은 돈을 더 빼는 속도를 지금 상태에서 줄이지 않고 유지하거나 늘릴 수밖에 없고, 그러면 자본 리쇼어링이 계속 될 수밖에 없다. 그럼 자본 리쇼어링이 계속 된다는 얘기는 금리 인하 속도 조절을 아마 할 것 같다. 이게 이제 지난달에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근데 그리고 나서 공교롭게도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파월이 작년까지만 해도 물가 2% 오기 전까지 우리 금리 인하 없어 하고 계속 매파적 기조를 유지를 했어요. 근데 올 초에 미국의 경제성장률 1.5 얘기 나오니까 파월이 미국의 물가가 2%가 되고 나서 금리를 낮추면 늦을 수 있다 라는 걸로 언급을 좀 바꾸죠. 그렇게 바뀌니까, 아, 그러면 미국은 지금 경제성장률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는구나. 그러면 금리를 낮출 수도 있겠다 라는 거였었는데 파월 입장이 바뀌었어요. 파월이 2% 물가 확신하는 데까지 시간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다. 금리 인하 지연할 수도 있어 라고 얘기를 했고, 필립 제퍼슨 부의장이 현재 금리 수준 더 오래 유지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리고 미셸 보우먼이라고 하는 이런 이사도 금리 인상을 고려할 수도 있다 까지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UBS라는 이 투자은행에서는 내년에 금리 6.5까지 갈 수도 있어. 4번 더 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내려왔던 지금 금리는, 미국은 금리를 한 번도 조절하지 않았어요. 5.5에서 계속 있는데 채권 수익률이 계속 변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5점 중반에 한 5.2에 있던 미국의 채권 수익률이 금리 6번 낮출 거야 라는 전망 속에서 한 4.2까지 내려왔다가 그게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양회 때 이후로. 그래서 다시 5까지 왔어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미국이 처음에 0%에서 금리를 막 올리기 시작을 했을 때 이때 첫 번째 위기가 터졌어요. 한 4.7 정도 됐을 때 5% 육박하니까 영국에서 이제 LDI 사태가 벌어졌어요. 영국의 연금 운용하는 기금들 말씀드렸었잖아요. 걔네들이 이제 망할 뻔한 일들이 벌어졌죠. 그래서 40일 만에 막 총리가 바뀌고 막 그래요. 영국이 엄청 뒤숭숭했던 일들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영국 망할 뻔한 거를 다 모르시는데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레드버티컬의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보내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그리고 한국도 레고랜드 사태가 있었죠. 이건 기억하시죠? 이게 이제 증시 바닥이라고 저는 생각했던 그 시점인데 이게 한번 이제 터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막 금리 인상하던 거 멈추고 약간 시장에다가 돈 풀어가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근데 이렇게 시중금리가 내려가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다시 물가가 올라가요. 다시 물가가 올라가니까 미국이 갑자기 이때부터 0.5를 올리네, 0.75를 올리네 하면서 어디까지 올릴지 모르겠다라는 얘기 막 하면서 다시 금리가 치솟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가요. 5%까지 다시 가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미국의 실리콘밸리 은행이 망했고 유럽에서 크레딧 스위스 은행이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갑자기 막 금요일날 밤에 망하고 이래가지고 주말 동안에 저희 잠 한숨도 못 자고 계속 저 리서치하느라고 고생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망했죠. 이렇게 5%까지 갔을 때 미국과 미국의 우방 국가들이 이런 위기가 오더라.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3번이라고 써놨는데 여기가 원래 3번이고 여기 4번이에요. 3번에 있었던 이 시기에는 5%대에 있던 이 시기에는 어떤 일도 없었죠. 증시 계속 올라갔잖아요. 경제 상황이 좋아졌어요. 지금은 금리 낮출 거라는 기대감에 증시가 더 올라갔었는데 금리 안 낮출 수도 있어 하고선 다시 5%까지 왔죠. 지금도 어떤 위기설이 있나요? 없단 말이에요. 이때는 맨날 뭐 IMF, 제2의 IMF가 오느니, 다시 뭐 서브프라임이 오느니, 뭐 금융위기가 오느니, 막 닥터 둠들, 그 세계를 공포에 몰아넣는 그런 경제학자들이 나와가지고 막 인터뷰를 하고 막 했었는데 지금 조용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미국이 5%대 금리에 익숙해졌다. 그래서 이제 내성이 생기고 그만큼 경제가 5%대 금리를 버틸 수 있을 만큼 견고해졌구나라고 저는 이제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갑자기 때리니까 아파 해가지고 막 울고 그랬는데 이제는 익숙해져가지고 때려도 아픈지도 모르겠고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러다 보니 아, 미국이 그럼 지금 상황에서 미국의 경제가 튼튼하니까 금리를 낮출 이유가 없어졌네 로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미국의 경제 지표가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좋기 때문에 금리 인하 가능성은 더 낮아졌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은 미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이 1.5에서 2.1로 올라갔기 때문에 미국이 더 이상 금리 인하 카드를 쓸 필요가 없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 4월에 발표된 게 2.7로 또 올라갔어요. 이제는 아예 그 경제 성장률을 볼 필요가 없어졌어. 2.1은 그래도 좀 불안하잖아요. 2 맞추려야 되는데 갑자기 1.9 돼버리면 다시 또 발등에 불 떨어지는 거니까. 근데 이제 2.7이 돼버렸으니까 이제 연준은 경제 성장률을 어떻게 성장시킬까에 대한 고민을 할 필요 없이 다시 물가 잡는 거에만 집중을 하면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죠. 그럼 물가 잡는 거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면 된다는 얘기는 금리를 올릴까? 아니면 금리 내리려고 했던 거를 내리지 말까? 요 정도만 생각하면 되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예요. 거기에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중국이 최첨단 산업 계속 할 거야. 이런 상황이 이제 만들어졌죠. 그러니 미국은 더 금리를 낮출 이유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미국의 양털깎기를 한번 다시 공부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양털깎기라고는 많이 들어보셨나요? 양들 막 이렇게 막 잘 먹여가지고 털 막 이렇게 북실북실 만든 다음에 한 바퀴 쫙 밀어가지고 맨몸으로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등 국가들을 막 키워가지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얘네들이 한 번에 다 깎아가지고 다시 맨몸으로 만들고 이제 그런 작업을 그동안 해왔다라고 하면서 이제 양털깎기라고 사람들이 부르는데, 보시다시피 중국이 1990년도에 미국 GDP의 한 6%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2018년도에 70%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앞으로 80%까지도 올라갈 거라고 전망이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양털깎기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조그만 애들 이렇게 높여놓고서 이제 한 방에 쫙 깎아버리니까. 근데 일본의 사례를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스터디를 했었거든요. 일본이 이렇게 성장을 하다가 1990년대 중반에 미국 대비 70%까지 올라갔었죠. 70%까지 올라가니까 미국이 일본 죽이기를 시작을 했어요. 한 20%대까지 떨어뜨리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지난 일본의 잃어버린 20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미국은 계속해서 2등 국가 무너뜨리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금리 조절을 통해서 하고 있다. 제가 왜 금리가 계속 장기간 유지될 거라고 보느냐 하면은 1990년대에 보면은 똑같아요. 지금 일본이 경제 살리기 위해서 금리 계속 낮췄습니다. 그래서 한 6%에 있던 금리가 0까지 내려가요. 근데 미국은 어떻습니까? 여기 보시면 3에서 6까지 올렸다가 이 6을 한 5에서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7년 동안 유지를 시켜버려요. 7년 동안 유지를 시키고 나서 그 이후에나 이렇게 낮춥니다. 이때가 이제 너무나 장기간 동안 유지시키다 보니까 미국도 버블이 터지죠. 그래서 IT 버블 터지면서 닷컴 버블 터지면서 다시 경제 살리기 위해서 금리를 막 낮추기 시작을 하는데, 어쨌든 1차에 걸쳐서 올리고 2차 동안은 유지를 시킨다. 작년까지 이 기간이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0에서 5까지 올렸고 5.5까지 올렸고, 이제는 미국도 5%가 넘어가면은 약간 risky하니까, 근데 5%만 넘어가도 중국에서 지금 자본들이 유출되고 있잖아요. 근데 중국을 한 방에 확 죽이고 싶으면 이걸 더 올려도 되겠죠. 근데 이걸 더 올리면은 결국 미국도 힘들어지니까, 지금 미국만 힘들어지는 게 아니라 미국의 우방 국가들도 힘들어지거든요. 그 대표적인 국가가 우리나라잖아요. 중국 힘들어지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서 그걸 이제 서서히 이렇게 바꿔가는 작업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 시간이 그동안 한 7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던 것 같고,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역시도 이 기간이 꽤 장기화될 수 있다. 그럼 언제쯤 이제 본격적인 금리 인하를 시작을 할까라는 이제 관점에서 봤을 때, 앞서서도 보셨지만 한두 번 정도 내렸다 다시 올렸다가 이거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한 3%대까지 내려가는, 3%대까지 쭉 내려가는 거 언제쯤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본이 70%였었거든요. 근데 미국이 최초로 금리를 인하했던 시기가 6년이 지난 시점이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일본의 GDP가 미국의 한 40%보다 낮아졌을 때. 근데 요것만 주목해야 하면 안 되고 여기도 보셔야 돼요. 지금 미국이 결국 다시 줄을 세우겠다는 건데, 그럼 여기도 이렇게 삐쭉삐쭉 나온 애들이 지금 제일 위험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키높이를 좀 맞추겠다라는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지금 이 그룹에 있는 국가들이 평균 한 21%.
그리고 여기는 이제 14.8%. 그러니까 한 15% 아래까지는 이렇게 일률적으로 맞춰줘야지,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만들어 놔야지 미국은 아, 이제는 2등 국가들 그리고 그 2등 국가를 위협할 수 있는 국가들과 초격차를 벌려서 내가 압도적인 입장이 됐고 당분간은 이 상태로 그냥 쭉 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인데, 지금 현재를 놓고 보면은 중국이 2018년도 이제 무역전쟁 시작하던 시점에 미국 대비 GDP가 한 65% 정도 됐었어요. 65% 정도 됐었고 여기 이 그룹이 한 17.8% 정도 됐었어요. 근데 지금 2023년 기준이 한 64에 14.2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상당히 잘 맞춰졌죠. 그럼 요거가 낮아져야 돼요. 요게 낮아져야 되는데 지금 보면 1% 낮아진 것 같지만 사실 이게 2020년도에 70까지 올라갔다가 80까지 가네마네 하던 게 지금 64까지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더 내려올 거라고 보고 있고, 내려오겠지만 저게 한 40%까지 내려오려면 시간이 더 걸리겠죠. 그래서 한 2, 3년 정도는 더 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